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께 친필 편지를 썼던 오송참사 유가족협의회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최은경입니다. 우선 이렇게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재난 이후 국가로부터 아무런 안내도 보호도 받지 못한 채 모든 과정을 스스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다음 5가지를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재난 원인 조사 및 국정조사 추진. 두 번째, 책임자 공정처벌 및 지방정부 지도입니다. 세 번째, 재난 유가족 지원 매뉴얼 법제화. 네 번째, 추모비 설치 및 공식 추모 공간 조성입니다. 다섯 번째, 심리회복 프로그램 즉시 시행입니다. 오송 참사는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대응과 제도 개선을 통해 두 번 다시 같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